목숨 걸죠.
네, 김어준 어디 갔냐고 했을 것이고. <laughs> 김어준 나중에 발견 주머니에서 북으로 간다는 쪽지 발견.
쪽지랑, 아, 그랬을 거예요.
<laughs> 쪽지 나와 뭐 이런 게.
메모. 저도 난수표 집에서 나오고 막.
<laughs> 그러니까 그런 걸로 덮어지겠냐고요. 그러니까 정말로 많은 사람이 죽었을 겁니다.
그러니까요. 근데 이거를 잊어져 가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실제 피해가 없지 않냐라는 황당무계한 소리를 하는 것도 이게 마치 정말 한여름밤의 꿈 같은 거예요. 너무 황당한 일이어서.
자기들도 스스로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. 스스로 자기한테 거짓말하면서 아유 나는 뭐 금방 해제될 줄 알았어.
예.
<laughs>
거짓말을.
거짓말하면서 스스로를 속이고 자기도 거기 넘어간 것 같고 보니까.
그 거짓말이 일상이 됐는데 저는 제일 좀 당황스러운 장면이 나는 인원이란 말을 쓰지 않아 원래. <laughs> 그래서 제가 사실 최고위 하면서 그걸 웃으면 안 되거든요. 웃으면 안 되는데 6, 75초.
60초 만에. 아, 우리가 센 건 60초예요.
아, 그랬어요? <laughs> 1분 15초만이라고 나 오늘 들었는데.
인원이라는 단어부터 셌더니 인원으로부터 다음 인원이 나올 때까지 딱 60초 걸립니다.
예. 아,
그 영상 좀 준비해 주세요. 우리가 <laughs> 세봤어요. 인원을 절대 안 씁니다. 그러더니 딱 60초 후에 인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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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원 네 번을 연속으로 쓰잖아요.
<laughs> 인원.
제가 약간 짧게 한번 봐봐요. 짧게.
그랬어요?
<laughs> 이거 너무 재밌어가지고 진짜.
<laughs> 제가 그날 너무 웃겼어요.
저는 그냥 사람이라는 이런 표현을 놔두고 또 의원이면 의원이지 <laughs> 인원이라는 말을 저는
예.
어떻게 저런 거짓말을.
써본 적이 없습니다.
아, 시험왔어요?
예.
<laughs>
어떻게 저런 거짓말을 해도 저런 식의 거짓말을 하냐고. <laughs>
이제 불필요한 인원을, 불필요한 인원을, 불필요한 인원을.
아, 60초 만에.
그 뒤로 또 계속 인원이라고 해요. 입만 열면 다 거짓말인데.
이게 특수부, 비정상적 특수부의 특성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누구한테 들었는데
예.
자기가 서울 지금 특수부를 잡혀갔대요.
예.
근데 그게 크리스마스 이브였답니다. 근데 그때 그 검사가 그랬대요. 우리는 성탄절도 부처님 오신 날 만들 수 있어. 그랬대요.
아, 윤석열 당시 검사가 아, 특수부 서울중앙지검에서
아니, 윤 검사가 아니고 서울지검 특수부에서. 예. 그래서 자기가 그때 정말 무서웠다고 누가 그러더라고요.
아, 그런 사고방식에 젖은 사람들이다.
직접 들었대. 예, 부활절을, 뭐 아니죠. 성탄절을 우리는, 아니, 부활절이 아니라 부처님 오신 날 성탄일로 만들 수 있다.
부활절을 만들 부처가 석가워.
실제로 그렇게 합니다.
아니, 대표님 재판이 다 그런 식 아니에요.
<laughs> 제가 그러고 있죠. 다 그러고 있죠. 뭐 진술을 바꿔가지고 진술할 사람들 압박을 한 다음에
예. 거기에 대한 죄의식이 없는 것 같아요. 전혀.
바꿔서 공문서 내용을 바꿔버려요.
공문서 표지도 바꿔버리잖아요.
뭐 그것도 뭐 그런 짓도 하는데 해석을 전혀 다르게 해요.
다른 표지도. 그러니까요.
예, 진술을 바꿔가지고
그리고 뭐 한 열댓 명 있는 사진에서 똑 잘라가지고 마치 두세 사람 있는 것처럼 만들어내서 이 어째 이 사람을 모르냐 이런 식으로 몰아가고.
똑 <laughs> 세 명만 있는 거 만들고, 예, 세 사람만 있는 거 딱 만들고, 셋이서 전 찍어놓고 막 이렇게.
그러니까 그 사진이 있다는 건 원본 사진이 있었는데 당연히.
제 블로그에서 잘라갔더라니까요. <laughs> 블로그 사진 8명 있는 사진을.
자, 본인 재판 그 2심 공심법 2심 언제쯤 나옵니까?
3월 달쯤에 선고하겠죠?
3월쯤에.
근데 뭐 사실은 매우 빨리 진행되고 있는 거고요. 우리로서도 뭐 그렇게 그에 대해서 뭐 불만 없습니다.
굉장히 빨리, 그 정도면 빨리 진행되는 겁니다, 실제로.
빨리 정리되는 게 좋죠.
6개월이라고 돼 있지만 6개월 안 지키거든요, 대부분은. 저는 10년을 했어요. <laughs> 공소법 가지고.
아,
저는 10년 동안 재판 받았는데 벌금 30만 원. <laughs> 자, 근데 이제 그 전망들을 다들 뭐 3월이라고 하던데 그러면 대법 판결이 두 달 만에 나올 것 같지는 않고 아무리 빨라도.
참 문제예요. 네. 근데 왜 그렇게 비관적으로 보세요? 저는 <laughs> 아무 걱정을 하지 않는데.
<laughs> 제 말은 일정상으로 보자면 헌재가 이제 3월 한 초중순 탄핵 인용 전망하지 않습니까?
혹시 네.
대표님도 그 정도 전망하시죠?
그쯤 되지 않을까 하는 게 보통 일반적인 예측이더군요.
그렇죠.
뭐 저도 잘 모르겠는데.
그러니까 2심은 대표님 공심법 2심은 아마 3월에 나올 것 같고 그러면 대법 판결이 두 달 내에 나올 것 같지는 않으니 그거는 불가능하죠.
그건 불가능합니다. 그거는 그 형사소송법 절차 때문에 불가능해요.
그러니까 대표님이 최악의 경우 2심 판결을 안고 그게 이제 불리한 판결이 나와도 쳐요. 예. 예를 들어서 대표님은 지금 그럴 리가 없다고 생각하시는데
뭐 그런 가정을 <laughs> 뭐 있을 수 없는 가정을 합니까? <laughs>
그런 상황에서 대선을 치르게 되는데 출마하실 거죠, 대표님?
일단은 내란 사태를 극복하는 게 중요하고요. 근데 이거는 이제 사실 가정적인 얘기는 의미가 없고 이건 내용 자체가요.
맞아요. 예.
모든 사람이 1심에서 이렇게 될 거라고 상상을 하지 않았어요.
그러니까.
예. 그런데 법은 상식의 최소한인데 제가 재판을 한 30년, 20몇 년 이렇게 해서 먹고 살았잖아요.
예.
그 국민적 상식에 어긋나는 그 결론을 내는 경우를 저는 손가락으로 꼽을 정도예요. 수십 년 재판을 했는데. 우리나라 사법제도 그래 엉터리 아닙니다. 그래서 사법재판이라고 하는 것이고요. 합리적으로 상식에 따른 결론이 납니다. 이건 이 기억에 관한 문제는 처벌할 수 없다는 게 법이고요.
기억에 관한 거죠. 예.
네.
행위를 처벌을.
외부적 사실에 대한 행위를 처벌하는 거지 기억을 어떻게 처벌합니까? 그게 안 되는 거고요.
기결 처벌한 셈이죠, 근데 실제로.
네, 뭐 그런 시도를 하는 거고, 두 번째는 제가 하지도 않은 말 한 걸로 만들어 가지고 뭐 이렇게 허위다라고 한다든지, 국회 증언감정법을 보면 그 증언하면 국회가 고발하지 않나 처벌 못하게 돼 있어요. 뭐 여하튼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걱정도 안 할 뿐만 아니라 그 혹여 예를 들면 무슨 기간 이런 얘기 하던데 지금 항소심은 사상 최대로 빨리 하고 있어요.
알겠습니다. 그쵸.
이건 법률이 정한 그 법적 기간을 최대한 땡겨가지고 근데 미리미리 하고 있어요.
맞습니다. 맞습니다.
근데 원래 첫 공판기일 전에 우린 증거조사 정리 다 신청서 다 내라고 그러더라고요.
맞아요. 그러니까요.
뭐 다 냈어요.
엄청나게 신속하게 하는 거예요.
네, 막 정말로 총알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.
네. 시간 지연이라고 주장하는 분들도 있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 재판 안 받아봤나 나와.
그런데도 넉 달 걸려. 전혀 예. 불가능합니다. 근데 그 불가능한 일을 하고 있는데도 넉 달이 걸리고 있어요. 그게 불가능합니다.
자, 이건 <laughs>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여쭤보는 건데, 그러니까 대선 출마는 하실 거죠.
뭐 그런 걱정을. <laughs> 네.
그러니까 어쨌든.
그때 가서 지금은 그 얘기를 하면 불필요한 논란에 빠져들어서요.
<laughs> 그죠. 네, 알겠습니다. 그러면
지금은 정말로 그 내란 극복. 지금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. 지금 상황이.
최근에 소위 이제 비명 혹은 반명 진영이라고 해야 될까요? 예. 거기도 딱히 진영 같지는 않긴 하던데 어쨌든 그런 분들이 대표님 비판을 하고 또 대선 출마 의혹도 좀 비쳐 있는 것 같고 하거든요. 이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원래 당이 조직이 아니고요. 원래 민주조직이 아니고 민주당이잖아요.
예.
이 당이라고 하는 게 원래 단어 뜻이 그래요. 무리입니다. 무리. 이 사람 저 사람 이 집단 저 집단이 모인 거거든요. 다양성이 생명이에요. 본질이자 생명입니다. 그 다양성이 죽어버리면 당이 아니에요. 당연히 불만이 있을 거고요. 당연히 말할 수 있죠. 그리고 뭐 책임 얘기하는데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대선에서 진 거는 제일 큰 책임은 저한테 있어요. 저희 부족함이 가장 크게 영향을 미쳤죠. 준비도 부족했을 거고 자질도 부족한 점이 있고 과거의 이력들에서도 흠잡을 데가 있는 것이고요.
제 책임이 제일 큰데 저는 그 책임을 부정한 일도 없고 또 그 책임 때문에 이때까지 정말 목숨 걸고 살아오고 있는 겁니다. 그런데 그것 자체가 부족하다고 느끼는 분들이 있죠. 당연히 지적할 수 있죠. 그래서 저는 거기에 대해서 다른 생각 있지 않아요. 그 공격하지 말라고 제가 얘기하지 않습니까? 목소리는 다양할 수 있으니까. 백지장도 맞들여야죠. 지금 이번 대선이라고 하는 게 저는 누가 이기냐는 다음 문제고 이기냐 지냐가 제일 중요하다. 어느 진영이 이길 것이냐. 소위 우리는 헌법 수호자, 이게 원래 보수예요. 헌법 질서를 지키는 게 보수의 가장 핵심이죠. 핵심 가치죠. 그런데 보수의 이름으로 헌법 질서를 파괴하잖아요.
그러고 있죠, 지금.
이건 보수가 아닙니다. 근데 지금 그 길로 지금 국민의힘이 가죠. 근데 헌법 질서를 파괴하는 보수 아닌 보수 집단이 재집권을 했다. 카오스죠. 이건 민주공화국이 아닙니다. 우리 모두의 목숨이 걸린 거예요. 이재명의 목숨도.